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세리토스 교회를 섬기는 김이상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의 말씀 앞에 설 수 있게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시금 저희들이 주의 성령을 간구하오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말씀의 의미를 분명히 깨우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어 소원을 아뢰는 주의 백성들 기억하시고 당신의 그 선하신 손길을 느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질병의 고통으로 신음하는 주의 백성들을 살펴보시고 하나님의 능력 있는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목요일 제목은 그분의 다시 오심을 위해 준비함입니다. 제가 예전에 세리토스 교회에서 사역을 했을 때 마라톤 동호회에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라톤 대회에 참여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풀코스가 아닌 텐 케이 단축 마라톤에 참여했습니다. 마라톤 준비가 부족했던 탓인지 얼마 가지 못해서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했고 어, 결국은 통증이 생겨서 걷다시피 겨우 결승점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기록이 형편없었습니다. 그래도 참 신기한 것은 그렇게라도 완주했다고 해서 마라톤 메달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달 효과가 있었습니다. 어, 풀코스를 뛰지 않았지만 이름 있는 그 마라톤 대회에 참가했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 말씀을 우리는 잘 이해해야 합니다. 바울은 지금 마라톤 경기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월계수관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도 상을 받으라 하지 않고 너희도 상을 받도록, 즉 경기에 참여하는 사람은 적어도 우승을 해보겠다고 많이 훈련하고 그렇게 목표를 가지고 경기에 참여한 것처럼 그런 자세로 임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 꾸준하게 전진해 나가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일 등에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신앙의 마라톤은 그 성적이 어떠하던 간에 완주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계시록 이 장 십 절이고요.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분명히 우리가 받을 면류관은 하나님과 그리스도 때문에 고난받는 모든 사람들, 끝까지 견디는 모든 사람들, 죽기까지 충성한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입니다. 이것은 이 고난의 여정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마지막 순간을 향해 달려가는 경주자들입니다. 이 경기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이 낙오하지 않고 끝까지 견딘다면, 그리고 그 방향성을 잃지 않고 계속 전진해 나가기만 한다면 모든 성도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경쟁을 통하여 승리를 얻는 경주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가 하고 있는 믿음의 경주가 어떤 성격인 것을 잘 안다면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우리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끄는 너무나 많은 거짓 필요와 그리고 방해물 때문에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시쳇말로 눈 뜨고 코 베이는 세상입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그런 것들이 우리의 모든 시간을 집어삼키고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바꿔버릴 것입니다. 시대를 초월해서 사단은 기독교인들로 하여금 그 삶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들로부터 시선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단의 시도를 경계해야 합니다. 세속적이고 육적인 것들, 결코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는 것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결국 우리를 영적인 파멸로 몰아넣을 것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바라보느라고 방심한다면 하나님을 외면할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아마도 하나님을 섬긴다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기본적인 일들은 분명히 잘 분별해서 행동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더 나은 믿음 생활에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 요한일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요한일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요약하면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그 소망을 가졌다고 얘기합니다.
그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말하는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그리고 순결한 그리스도인 생애는 과연 어떤 것을 말할까요? 우리 대부분은 이 말씀을 티끌 하나 없는 완벽한 깨끗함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우리가 소유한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영감의 교훈에 보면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재림을 위한 준비. 우리는 충실하고 의로운 자들에게 불멸의 마지막 손질을 해주시기 위하여 거룩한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며 하늘 구름을 타고 나타나실 그분을 맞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 세상에 재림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거나 우리의 품성에서 흠을 제거하시거나 우리의 기질이나 성질의 결함을 고치시기 위하여 오시지 않는다. 만일 이 사업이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져야 한다면 예수님 재림 전에 모두 성취되어야 할 것이다. 증언보감, 증언보감 일 권 백팔십이 쪽에 이렇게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구절만 본다면 우리 또한 완벽한 성품을 완성해야 구원의 커트라인을 통과할 수 있는 것 정도로 이해가 되지만 사실은 이 문장 뒤에 이어지는 그 문장은 그 진상이 무엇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재림 전까지 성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화잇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업을 성취하려면 이 사업에 즉시 전심으로 지혜롭게 착수할 필요가 있다. 이 일에 있어서 이기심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모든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셔야 한다. 만일 우리가 하늘나라를 올바로 붙들거나 위로부터 내려오는 능력을 올바로 붙든다면 우리는 우리 마음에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의 영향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같은 페이지에 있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이루는 어떤 정화 작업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의 역사하심에 순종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시는 일이 바로 우리가 재림 전에 이루어야 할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들로 서게 만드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베드로가 말했던 점과 흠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 문제를 분명하게 알면 더 쉽게 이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았는데 우리의 상태가 그 이후로도 점점 더 순도가 백 퍼센트에 이르기까지 정결함을 유지하고 완성해야 구원을 얻는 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말하는 점과 흠은 사실 베드로후서 이 장을 보시면 좀 결이 다른 내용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베드로는 점과 흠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잘 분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점과 흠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대놓고 타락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그런 사람들이요. 우리 같은 소심한 의인들은 꿈도 못 꿀 그런 악함을 드러내는 것을 베드로는 지금 점과 흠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점과 흠이라고 하는 아주 순수한 생각으로 그것을 넘겨짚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본다는 얘기죠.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그렇다면 우리는 그렇게 타락하고 그것을 즐기고 죄악 가운데 빠져서 여전히 그렇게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배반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순결한 백성들로서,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이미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하여 준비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곧 오신다던 예수님의 재림은 이천 년이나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개인적인 종말, 즉 개인의 죽음과 역사적인 종말, 즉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구별해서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종말이라고 이야기할 때 역사적인 종말보다는 개인적인 종말을 더 비중 있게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가지다 보면 어느 천년에 주님이 오실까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마치 예수님이 하셨던 비유에서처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면서 긴장을 푼 그런 악한 종의 실수를 되풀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그것이 개인적인 종말이든 역사적인 종말이든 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결같이 어떻게 안전하게 그리스도인 삶을 영위할 수 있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과에 보시면 시편 구십오 편 칠, 팔 절 그리고 그것을 인용하고 있는 히브리서 삼 장 칠, 팔 절 십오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사 장 칠 절을 함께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시간 되면 이 성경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절들은 우리가 어떻게 현재를 지혜롭게 살 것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 삶의 해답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 구원의 시간은 항상 오늘입니다. 결코 내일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특별한 회심의 경험이 있지 않은 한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까지와 같은 사람으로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저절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만약 누군가가 은혜 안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전진하지 않는다면 사람의 마음은 결국 굳어지고 의구심을 품게 되고 냉소적이 되고 심지어 믿음으로부터 돌아서게 될 것입니다. 주님 만나는 준비는 미래 하는 게 아니라 오늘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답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매일의 삶은 하루라는 시간으로 압축된 우리 삶의 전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계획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재림을 준비하는 그런 삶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이 우리 각자의 마지막 날이 될 수 있고 또는 역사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해 가장 준비를 잘 할 수 있는 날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러한 믿음의 생애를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말씀 안에서 분명한 의미를 찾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여전히 주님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주의 성령 안에 거할 때 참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인침을 받고 그렇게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 삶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의 삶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임을 기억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도 이 주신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받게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